지금 저 그 건너편 산이 제가 관리하고 있는 16,000평입니다. 우리 산에 자꾸 도둑이 몇 번 들어가지고 일찌감치 제가 새벽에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. 근데 도둑은 없는 걸로 보이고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거 고사리산 관리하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. 그, 그, 그 고사리 도둑이 새벽에 오는 것 같아가지고 아침 일찍 왔는데, 예, 오늘은 이제 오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쪽에 보이는 길, 저쪽 길로는 저도 처음 왔거든요. 네, 저쪽 길로 보면 여기가 싹 보이기도 하고, 그리고 도둑이 예상 못한 했을 때 확 덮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저쪽으로 왔는데, 오늘은 이제 도둑이 없었습니다. 다행이고. 이게 고사리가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 다 이제 풀 관리를 하고 고생 고생 해가지고 그래야지 고사리가 많이 나오는 건데, 이제 그러니까 또 도둑들은 아무 그냥 고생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싹 수거만 해가거든요. 산에 살면은 이제 이게 제일 문제죠, 뭐. 예, 이상입니다.